이어서 자유학기제를 통해서 학생들을 직접 지도해 오시면서 소통해 오신 광주 동신중학교 국광윤 선생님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 선생님들은 자유학기제 지원단이나 컨설턴트로 많은 활동을 또 하고 계십니다. 그 경험을 통해서 오늘 많은 말씀을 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참석하신 소감을 한 말씀씩 듣겠습니다.
2013년도에 자유학기제가 첫 출발을 했습니다. 2013년, 14년, 15년, 올해 16년까지 해서 자유학기제를 4년간 이렇게 첫 스타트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쭉 주무부장으로서 담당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부모님들 오늘 만나 뵙고 자유학기제가 어떻게 변화됐고 그리고 자유학기제가 지금 현재 어떻게 우리 학교 현장에서 뿌리를 내려가고 있는지를 말씀을 한번 나누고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교육 현장에서는 어떤가? 우리 아이들이 꿈에 대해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가? 선생님 두 분이 나와 계시니까 먼저 이 두 분 선생님의 얘기를 좀 듣죠. 먼저 국광윤 선생님, 자유학기제 시행 이전에 우리 아이들의 모습은 어땠습니까?
이건 좀 중요한 이야기인데요. 그러니까 사실 자유학기제 이전과 이후의 학생들의 변화를 우리가 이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를테면은 지금 자유학기제가 무엇인가부터 우리가 이야기를 좀 펼쳐봐야 될 것 같은데, 자유학기제가 뭡니까? 라고 물으면 딱히 이 자유학기제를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자유학기제가 갖고 있는 그 광범위한 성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슨 말이냐면 사실 이 자유학기제가 포함하고 있는 중요한 몇 가지의 가치들이 있습니다. 교육적인. 첫 번째 뭐 진로, 그다음에 두 번째 교실 수업을 개선하고, 그리고 평가를 또 개선하고, 그리고 또 뭐 융합인재 교육을 실시하고 인성교육을 중요시하고 좀 더 행복한 학교를 만들자, 이런 어떤 시스템이 그 전부터 없었던 게 아닙니다. 계속 있어 왔죠. 계속 있어 왔는데 이 자유학기제는 그런 알알이 흩어져 있던 그런 가치들을 뭔가 집대성한 어떤 하나의 틀이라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것이 그러니까 선생님들은 자유학기제 이전에 열심히 안 했냐, 학생들은 과연 자유학기제 이전에 꿈이 없었냐, 이건 아니거든요. 우리들도 지금 여기 계시는 학부모님도 마찬가지지만은 학교 현장에서 정말 열정적으로 우리를 보살펴 주신 선생님들의 교육을 받고 자라왔고 우리도 지금 현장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건 같아요. 이 자유학기제는 사실은 굉장히 새로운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꼭 말하자면은 지금껏 있었던 그런 좋은 가치들을 다 집대성했기 때문에. 그런데 아주 작은 게 지금까지와는 달라요.
선생님, 아이들에게 집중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그래서
왜냐하면 패널분들이 말씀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자유학기제를 거치면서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어떤 그 인식의 변화를 갖게 됩니다.
예.
그것은 뭐냐면은 수업 중에 우리가 아이들에게 지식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아이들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가, 과연 아이들은 꿈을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 것인가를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하시고 노력을 하게 되죠.
네. 학교 현장에서 이제 선생님들의 모습 위주로 이제 그 자유학기제 이전의 모습 말씀해 주셨고요. 학생들의 반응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네.
학생들의 일단 모든 학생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반응한 것은 참여율이 굉장히 높아져요. 왜냐하면 선생님들이 가르치는 것이 첫 번째로 굉장히 딱딱한 지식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자유학기제 활동을 통해서 다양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프로젝트 상황을 제시하고 모둠으로 이제 편성해서 아이들끼리 만나서 이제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수업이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자유학기제가 이전의 어떤 그런 수업과 근본적으로 틀린 것이, 예전에는 수업을 하면 어떤 열심히 한 수학쌤이 계시면 그 수학쌤 시간만 재미있었어요. 근데 이 자유학기제라는 것은 어떤 자유학기제를 구심점으로 놓고 모든 교과 선생님들이 하나의 거대한 프로젝트를 각 교과가 연계하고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진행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학생들 간에 끊임없이 이것이 어떤 하나의 수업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정말 수업과 수업과 수업이 연결되면서 계속적으로 토론 활동, 프로젝트 활동, 그다음에 뭐 이를테면 실험 실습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것이 끊임없이 모든 교과가 함께 움직이면서 아이들이 그 학기간 자유학기제를 수업을 통해서 이렇게 쭉 프로젝트를 진행해 나가니까 학생들이 근본적으로 이를테면은 학생마다 교실 상황에서는 공부를 잘하는 학생도 있을 수가 있고 조금 이렇게 까불까불한 학생도 있고 또 이렇게 공부에 흥미가 없는 학생도 있을 수가 있는데, 이것이 어떤 팀으로 묶여서 쭉 학생들과 함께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만들어주는 수업, 이것이 바로 자유학기제의 수업이 아닌가 합니다.
네. 국광윤 선생님께서 자유학기제를 시행하면서 느꼈던 교육 현장에서의 모습을 말씀을 해주셨는데, 기대와 걱정, 잘 되면 이게 잘 될 것 같은데 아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기대 반 우려 반 이런 거죠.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걱정들 하시는 게 학업 성취도 부분에 대한 얘기가 지금 나오거든요. 그 선생님께 한번 여쭙죠. 이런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광윤 선생님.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걱정하시는 학업 성취도의 핵심이 바로 국영수의 성적이 아닌가요? 어쩌신가요? 그렇죠. 그것이 핵심입니다. 근데 이 자유학기제는 과연 글쎄 모르겠습니다. 학부모님들이 걱정하시는 것만큼 과연 시험을 안 본다는데, 그리고 이렇게 활동 중심으로 수업을 하다 보면 왠지 좀 수업 분위기가 좀 들뜨고 좀 차분하게 공부는 그렇게 또 차분하게 해야 된다고 또 생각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면 국어, 영어, 수학 성적이 떨어지진 않을까. 그런데 저는 그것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게 성적의 하락은 있을 수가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성적이 하락이 된다는 것은 우리 학교에서 가르쳐야 될 것을 가르치지 않았을 때 하락이 된다는 거죠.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 전제가 있거든요. 그럼 자유학기제 때 과연 일반 학기에 비해서 우리 교사들이 학생들에게 안 가르치냐? 그게 아니거든요. 정선을 합니다. 더 정선을 해요. 우리 아이들이 가르쳐야 배워야 될 게 10가지가 있다면 이 10가지 중에 정말 알아야 될 것 5가지가 어떤 거냐? 그럼 이 5가지를 가지고 좀 더 심도 있게 아이들에게 다가갑니다. 이게 큰 차이예요. 그리고 이제 과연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안 본다는데 그러면 우리 학생들 중간고사, 기말고사 볼 때라도 그때라도 반짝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좀 성적 향상이 좀 되고 좀 그러는데 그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끊임없이 학생들과 선생님들이 이런 프로젝트 활동을 하면서 수행평가로 체크를 합니다. 우리가 사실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봐서 어머님들도 사실은 이건 중요한 지점입니다만 몇 점 맞았냐가 중요합니다. 너 수학 몇 점 맞았어? 너 국어 몇 점 맞았어? 뭘 틀렸냐? 수학에서 어떤 문제를 네가 잘 못 풀겠디? 이렇게 물어보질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자유학기제는 점수가 중요하지 않거든요. 항상 선생님들하고 정말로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피드백, 평가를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과 하는 이유는 너의 위치가 어딘데 너는 지금 뭐가 부족해? 피드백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은 아, 이렇게 학생들하고 수업을 했는데 이런 평가를 해서 이런 지점에서 아이들이 조금 어려워하는구나, 이걸 알기 위함이거든요. 이게 수시로 진행됩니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사실은 힘들어하는 부분이 오히려 선생님들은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고 싶어 하시죠. 왜냐하면 그만큼 아이들과 함께 평가를 해야 되고 수업을 또 진행을 해야 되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고 사실은 교사의 업무 부담이 자유학기제 기간에 상당히 큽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제 또 해결해야 될 문제고요.
네, 아까 차관님이 말씀하신 거네요.
예.
신혼. 선생님들은 아주 혼나는. <laughs>